그 후기에서는 그게 제일 별로였나 보네.
음. 잘 안 켜지더라, 진짜로. 안
되는데. 오일 마사지를 해줍니다. 그리고 라즈베리도 많이. 라즈베리, 로즈마리, 라즈베리, 로즈마리.
라즈베리 아니 로즈마리.
왜 이렇게 헷갈리지 그거? 이거 바로 구울 거니까 허브 솔트도 바로. 원래 바로 안 해 먹을 땐 나중에 넣어야 되는데.
타겠는데?
음.
아우! 다 먹잖아.
신발 공장. 신발 세탁 공장 이거.
응. 신발 싼 걸로 유명하잖아.
신발 빨래하는데?
응. 했는데.
아, 그런 거 이제 예약을 해놓고 가, 뭐야, 예약을 하고 가야 되는.
응, 코로나 때문에 사람 몰리면 안 되니까 딱 적당한 사람만 받나 봐.
그치, 그치. 그치. 쓰고 다녔어요. 이러는데. 언제 라면을 끓여야 이거에 적절한 타이밍에 먹을 수 있는 걸까?
뭔가 조금 돌 같아.
사진 잘 찍어봐.
다 익혀. 어, 맛있어 보여.
그치.
그렇네. 진짜 맛있어 보인다.
제가 비록 손은 부들거리고 있지만 잘 자르고 있어요.
어, 괜찮아. 네 수전증인 거 만민이 다 알 거야, 이제.
맞아. 아, 물 너무 많이 버렸네.
요렇게.